저는 어딘가 목적지를 가야 할 때 항상 무언가 소지해야 할 것 같은 강박관념이란 게 듭니다. 그래서 목적지까지의 거리가 멀어질수록 당연하게도 챙길 짐이 좀 많아지는데 오늘은 좀 큰 가방을 들어야겠네요. 제가 학교 다닐 때는 공부도 안 하고 맨날 놀기만 좋아하다 보니까 이 가방을 잘 안 들고 다녔어요. 근데 저도 사회생활을 좀 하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목적지에 따라 챙겨야 할 짐도 많아지다 보니까 가방을 싫어했던 저도 짐을 챙기는 것은 물론 또 제가 옷에 관심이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날의 스타일에 맞는 가방을 막 찾게 되더라고요. 근데 그런 거 있죠. 이 가방이란 게 이름만 똑같지 뭐 면접, 여행, 출퇴근 그 상황에 따라 어울리는 디자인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가방들은 특히 지금 같은 여름 저와 같은 고민을 하셨던 분들께 바칩니다. 첫 번째는 직장을 다니는 친구나 동생 모두에게 보여주고 싶은 스위치 City Boy Briefcase. 본래 briefcase는 좀 더 포멀한 착장에 잘 녹아드는 형태의 가방인데 이 아이템은 캐주얼함이 돋보이는 나일론을 사용해 비즈니스는 물론 이런 캐주얼한 라이프 스타일에도 잘 어울리는 굉장히 모순적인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 착용감이 굉장히 편합니다. 특히 손잡이가 너무 단단하지 않은 유연한 형태이기 때문에 지금 같은 날씨에 토트백으로 활용하기도 너무 좋더라고요. 수납 공간은 크게 프론트의 포켓, 그리고 내부에 15인치 노트북을 넣을 수 있는 포켓이 존재하는데 이런 배색 플레이를 준 포켓도 굉장히 재밌죠. 아무튼 저는 이 아이템을 소개하기 전까지 정말 다양한 상황에 활용해봤었는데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사회인이 겪게 되는 다양한 상황과 마주하는 구독자들에게 이 briefcase를 자신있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는 하아카이브 Ark Bag. 기존의 아크 메신저보다 더 가볍고 더 컴팩트한 사이즈로 전개된 아이템으로 평소 소지품이 많지 않은 미니멀리스트들의 의상을 담기 좋은 백이 아닐까 싶은데 스몰 백에 걸맞게 수납 공간도 굉장히 간소화되어 있지만 좋은 부자재들로 표현한 딱 필요한 만큼의 수납 공간을 효율적이게 차용한 느낌이라 착용하는 내내 수납 공간에 있어 부족함은 느끼지 못했던 것 같네요. 그리고 무엇보다 실용적인 걸 떠나 스타일링 시 룩을 좀 더 돋보이게 재밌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비교적 미니멀한 무드의 코디를 지향할 때 저는 이 아크백을 자주 활용하고 있네요. 세 번째는 어떤 스타일에든 슴슴하게 녹여낼 수 있을 마지언타이틀 Post Bag. 이 아이템의 가장 큰 특징이라면 나일론을 사용했지만 원단에 0.5온즈의 솜을 본딩해서 나일론 특유의 가벼움은 느껴지면서 그립감이나 착용감은 뭔가 만족스럽게 차는 느낌? 그래서 굉장히 심플 캐주얼한 디자인이지만 착용했을 때 보여지는 실루엣이 굉장히 매력적이게 연출됩니다. 그리고 이 실루엣 덕분에 어떤 룩에 매치해도 부담스럽지 않게 잘 녹아드는데 이런 캐주얼한 룩과 함께 매치했을 때도 나쁘지 않죠. 내부에는 크고 작은 수납 공간들이 존재하는데 13인치의 노트북을 적재할 수는 있지만 개인적으로 이 포스트백은 비교적 가벼운 짐을 넣고 다녔을 때 가장 멋스럽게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마지막은 Pears Bag.
이 아이템은 비주얼부터 재밌습니다. 얼핏 보면 백팩 같지만 또 어떻게 보면 크로스백 같은 굉장히 모순적인 비주얼을 보여주는데 앞서 보여드린 아이템들과는 달리 좀 더 스포티함이 느껴지죠. 그래서 저는 비교적 활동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즐길 때 이 Pears Bag을 자주 활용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물을 넣을 수 있는 포켓과 수납 공간이 좀 더 활동적인 라이프 스타일에 잘 맞게 차용돼서 특히 따릉이를 탈 때마다 이 Pears Bag을 더 자주 찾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포인트 플레이를 하기 좋은 디자인이기 때문에 이렇게 반팔 반바지에 가볍게 걸쳐주기만 해도 룩의 무드가 확실히 살아나더라고요. 혹시 메신저백을 찾고 계셨다면 고민하지 마시고 이 Pears Bag으로 가보세요. 사실 이전까지는 제가 마음에 드는 가방들이 많이 없다 보니까 이 가방이라는 카테고리를 잘 다루지 않았는데 다행히 29cm 측에서 완벽한 자유를 주셔서 진짜 제 마음대로 막 날뛰어봤네요. <laughs> 확실한 건 보여드린 아이템들 모두 대충 만든 가방은 단 한 개도 없습니다. 걱정 마시고 즐겨주세요.
Feel it in my soul and heart, so tell me, where will it be?